자, 육 번 줄, 사 번 줄, 자, 사 번 줄 기준으로 사선으로 내려가는 스케일 일 도, 삼 도, 오 도. 자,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자, 숫자로 일, 이, 삼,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이렇게. 자, 그러면은, 자, 이번에는 이제 이쪽으로 한번 와볼 거예요. 밑으로. 자, 밑으로 내려가는 스케일은, 자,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스케일을 약간만 응용하면 됩니다. 밑으로 내려갔을 때. 자, 도, 레, 미, 파, 솔, 라 해야 되는데, 자, 이쪽으로 옮기면 돼요. 라, 시, 도. 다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숫자로 일, 이, 삼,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칠, 육, 오, 사, 사, 삼, 이, 일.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자, 기존에 배웠던 거 약간만 응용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도 펼쳐지는 스케일이 나오죠. 자, 어떻게? 똑같아요. 일, 자, 두 칸씩 벌어지는 일, 도, 레, 미, 파, 솔, 라. 근데 뭐만 다르냐? 원래 여기가 시 자리였는데 이쪽으로 와야 되죠. 자, 자, 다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자, 다시 도, 레, 미, 파, 솔, 라. 자, 원래는 시 자리가 여기였죠. 근데 시가 이제 밑으로 와야 된다는 거죠. 또, 자, 여기서 그랬죠. 다시 한번 봐볼까요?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여기가 자, 칠이었죠. 칠, 팔 했듯이, 자, 원래는 여기 밑에가 칠인데 여기는, 자, 다시 봐보세요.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여기가 칠이라는 거죠. 칠, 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스케일이 많이 숨어 있네요. 그죠? 자, 다 배우셨어요, 여러분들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결국에는 이쪽은 합쳐지고, 그죠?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다양한 스케일을 다 마쳤습니다. 자, 여기 이 번, 이번 줄은 이미 여기서 했었죠? 자, 어, 지금까지 스케일을 다음 시간에 한번 복습하면서 동요도 한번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